먼저 사 단원 센 오답부터 질문 받을게. 꼭 꼼꼼하게 풀어봐. 왜 틀렸는지 생각을 하면서. 오케이. 갑시다. 먼저 육십, 육십일 페이지에서 질문. 괜찮죠? 조건부 그 다음 갑니다. 육십이, 육십삼 페이지에서 질문. 다시 풀었더니 안 된다, 이해 안 간다 이런 것도 다 질문이야. 꼼꼼하게 풀어. 그 다음 갑니다. 육십사, 육십오 질문. 사백. 오케이, 사백육 번 가겠습니다. 사백육 번 봐줘. 여기는 모두 다 시험범위 들어갑니다. 대인도 사백육 번입니다. 독립이에. 자기 풀이랑 비교하면서 가자. A 여집합과 B가 서로 뭐다? 독립이야. 그 다음에 피에이 합 B가 육분의 오고 피에이가 사분의 삼 피비케이입니다. 그럼 나 저 마지막 거 먼저 정리하자. 피에이 equal 사분의 삼 피비 equal K지. 그럼 그냥 따로따로 써. 그럼 피에이가 뭐라는 소리야? K. 그 다음에 피비도 따로 쓰자. 그럼 뭐가 돼야 돼? 삼분의 사 K가 돼야 돼. 여기까지 괜찮지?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나 이제부터 하나씩 갑시다. 거기 A 여집합과 B가 뭐라고 했니? 독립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 두 아이가 독립이면, 이 두 아이가 독립이면 서로 서로 여집합을 먹으나 안 먹으나 다 뭐다? 독립이야. 그러니까 피에이 여집합과 B가 독립이면 A랑 B도 독립이고 A랑 B의 여집합도 독립이고 A 여집합과 B 여집합도 독립이야. 그러니까 둘은 다 독립이야. 이해 가죠 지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피에이와 B가 있어. 느껴져요? 합집합이 모입니다. 뭐 떠올라야 돼? 백 퍼센트 덧셈 정리야. 그럼 얘는 피에이에다가 피비를 더한 다음에 원래 뭘 빼게 되니? 교집합. 근데 A 여집합 B가 독립이니까 A랑 B도 뭐다? 독립이야. 그럼 독립인데 교집합은 뭘로 바뀐다? 곱하기로 바뀌게 돼. 이렇게. 이해가죠? 이제 끝! 저기 있는 걸 다 뭐한다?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쪽이 얼마가 돼요? 육분의 오라고 되어 있고 피에이가 얼마다? K입니다. 피비가 얼마다? 삼분의 사 K입니다. 빼기 둘 곱하면 얼마다? 삼분의 사 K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 이해가? 이 차씩 풀면 끝나는 문제가 됩니다. 참고로 K는 확률이기 때문에 뭐일 순 없다? 음수일 수 없고 영과 일 사이가 가능합니다. 이해가죠? 오케이. 천천히 봐줘. 틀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음 갑니다. 육십육, 육십칠 페이지까지 질문.
<clears throat> 괜찮아? 그 다음 육십팔, 육십팔까지 질문. 괜찮아요? 완벽히 봐야죠. 오케이. 그 다음에 마더텅 갈게요. 마더텅. 마더텅 갑시다. 자, 마더텅 페이지로 백팔십이, 백팔십칠이고요. 사관학교 문제는 삼 점까지만 먼저 풀기로 했습니다. 내신 대비니까 지금. 백팔십이 쪽부터 백팔십칠 쪽까지 사관학교 삼 점 문제들 질문 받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주에 교과서 줄 거야. 개별적으로 확인하는 그 교과서 문제 풀고. <clears throat>
숙제예요?
당연히 교과서 깔끔하게 풀어야지.
이백삼 번이요.
잠깐만, 얘가 지금 돌아가고 있어. 이백삼 번. 자, 이백삼 번입니다. 페이지로는 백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이백삼 번 가자. 이천이십일 년도 사관학교 문제고요. 포인트는 곱셈 정리, 독립 쪽에 있어요. 읽을게, 천천히. 흰 구슬 세 개와 검은 구슬 네 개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이 말 나온다. 주사위를 던져서 그 결과에 따라서 구슬을 꺼내는 거야. 첫 번째, 몇의 배수가 나오면? 삼의 배수가 나오면 구슬을 몇 개 꺼내고? 두 개. 삼의 배수가 아니면 상자에서 몇 개 꺼낸다? 세 개를 동시에 꺼내는 겁니다. 저걸 표기할게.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아? 근데 그 자체도 확률이야. 삼의 배수면 누구누구? 삼, 육. 그럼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확률적으로 얼마다? 삼분의 일이야. 아니 되면 삼분의 얼마야? 이야. 자, 이러면 구슬을 몇 개 꺼내? 구슬을 몇 개 꺼내? 두 개 동시에 꺼내고. 이러면 구슬을 몇 개 동시에 꺼내? 세 개 동시에 꺼내. 이거 이해가지 지금? 그 다음에 읽겠습니다. 꺼낸 구슬 중 검은 구슬이 몇 개일 확률? 두 개일 확률이야. 그럼 여기 상황에서 두 개일 수도 있고 여기 상황에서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럼 바로 갑시다. 이제부터 최종 결론. 여기부터 가자. 처음에 어떤 확률이 나와야 되고 삼분의 일이 나와야 돼. 몇 개 꺼내? 두 개. 수학적 확률 간다. 전체 몇 개 있어? 일곱 개. 거기서 두 개를 꺼내 칠 씨 이가 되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검은 구슬이 몇 개다? 두 개. 그럼 검은색에서 두 개를 꺼내야 되니까. 검은색 몇 개 있어? 네 개. 거기서 두 개를 꺼내야지. 또는 이 사건일 수도 있잖아. 그럼 얼마? 삼분의 이의 확률로 들어간 다음에 두 개를 꺼내니까 세 개를 꺼내는 거지 얘는. 그럼 칠 씨 얼마다? 삼이야. 검은 구슬이 몇 개면 된다? 두 개. 그럼 검은색에서 두 개, 흰색에서 하나니까 사 씨 이 곱하기 얼마다? 삼 씨 일 하면서 끝나는 거지. 물론 얘를 조건부랑 섞을 수도 있어. 검은 구슬이 두 개였을 때 주사위는 삼의 배수가 나온다. 이러면 조건부가 돼요. 독립과 조건부 섞을 수도 있으니까. 이해가지? 오케이. 자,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자, 계속 쭉 보고 질문. 이게 많지 않을 겁니다, 문제가. 사 점 문제가 많아서 많지 않을 겁니다. 괜찮니? 백팔십칠 쪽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시 센으로 넘어가서 오늘 오 단원 이, 삼 파트 심화 문제만 좀 풀겠습니다. 오 단원 심화. 자, 가자. 오 단원입니다. 자, 우리는 팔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팔십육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 기출 위주로 풀 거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출 위주로. 팔십육 페이지 갑니다. 시간을 좀 줄까? 표정이 싫은 표정인데? 그냥 같이 하자.
이거 평가원만 풀어요?
어, 평가만 풀려고 우선은. 오케이. 왜냐면
두 문제 풀고 줄까요?
세 문제 아니니? 다른 것도 풀까?
아니요.
뭐지?
괜찮아요.
뭐지? 자, 가자. 먼저 우리 오백십팔 번부터 가겠습니다. 한번 했던 거기도 해요. 이게 했던 것도 있고 안 했던 것도 있고 그럴 거야. 오케이. 우리 마라톤 다 풀었기 때문에. 갑니다. 두 이산확률 변수 x, y가 가지는 값이 각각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의 자연수야. 자, 그럼 봐봐. 변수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 표도 몇 개 필요하다? 두 개 필요할 거야. 근데 힌트가 있어. K가 y가 일일 때 확률은 x가 일일 때 확률의 이분의 일 배 한 다음에 더하기 얼마다? 십분의 일. 즉, y쪽 확률을 알려면 누구 쪽 확률을 알아야 돼? x쪽. 그러니까 표를 만들 때 x 채우고 y 채울 거야. 이해가지? 표가 그려집니다. 이제부터. 이런 식이 되겠지? 하나는 x입니다. 이렇게 x. 그 다음에 밑에서 누굴 그리자? Y를 그릴 거야. 이렇게 y. 이거 이해가지? 자, 위에 거 변수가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생기고, 밑에 것도 변수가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이거 이해가지? 이제 질량함수를 채웁시다. 다 누굴 알아야? 위에 걸 알아야 밑에가 채워지는 거야. 그치? 근데 모르면 어쩔 수 없어. 미지수로 놓고 풀어야 돼. 뭐 A, B, C, D 이렇게 놔도 되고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놔도 되고 피 원, 피 투 이렇게 놔도 되고, 난 그냥 쉽게 쉽게 A, B, C, D로 놓을게요. A, B, C, D입니다. 이거 이해가? 그럼 말하지 않아도 첫 번째 식. 확률의 총합은 얼마인 줄 안다? 일인 줄 알아. 지금 이 문제에서 사실 이 조건이 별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써놓고 시작을 할게. 그 다음 이제부터 가자. Y쪽 확률을 구하려면 X쪽 확률의 이분의 일 배를 한 다음에 얼마를 더한다? 십분의 일. 그럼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일 A 더하기 얼마가 된다? 십분의 일이지. 여기는 이분의 일 B 더하기 뭐가 된다? 십분의 일이고, 여기는 이분의 일 C 더하기 뭐가 된다? 십분의 일이고, 그 다음은 이분의 일 D 더하기 뭐가 된다? 십분의 일이고, 마지막은 이분의 일 E 더하기 얼마가 된다? 십분의 일이야. 이거 이해가요?
자, 이제 중요한 조건 나온다. 자, 이엑스가 얼마라고 돼 있니? 저걸 써먹을 거야. 이엑스가 사라고 돼 있어, 지금. 이엑스, 이엑스. 그럼 이거 변수가 x야, y야? <clears throat> x. 위에 걸 보면서 푸는 거야. 그럼 결국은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 씨 더하기 사 디 더하기 오 이가 되겠지. 그 i가 얼마가 된다? 사가 돼. 이거 이해가요? 너무 잘못 쓴 거 있니? A, 이 비, 삼 씨, 사 디, 오, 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 i가 사가 돼. 나 마지막에 누굴 구하라고 돼 있어? 이 와이를 구하라고 돼 있어. 괜찮아? 최종 갑시다. 내가 구할 건 이 와이야. 이 와이. 최종 가자. 내가 구할 게 이 와이야. 그 y의 평균이니까 센스 있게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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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다음에 더해야지. 그럼 한 번만 쓸게. 일 곱하기 이분의 일 a 더하기 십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b 더하기 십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c 더하기 십분의 일 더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d 더하기 십분의 일 마지막 오 곱하기 이분의 일 e 더하기 십분의 일이야. 이거 이해 가요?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얘들아 이 위에 주어진 것들 써먹어야지. 요걸 특히나 써먹을 거야. 이 위에가 사실 별 의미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일 전개, 이 전개, 삼 전개, 사 전개, 오 전개 할 수 있다 없다? 있지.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상수들 보여? 십분의 일, 얘 먹으면 얼마? 십분의 이, 얘 먹으면 십분의 삼, 십분의 사, 십분의 오지. 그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니까 십분의 얼마? 십오. 걔는 얼마로 나와? 이분의 삼으로 나오지. 나머지들을 쓸 거야. 일 곱하기 이분의 일 A, 이 곱하기 이분의 일 B, 삼 곱하기 이분의 일 C 이런 식이지. 뭘로 묶자? 이분의 일로 묶을 거야. 이분의 일로 묶으면 어떤 일이 발생해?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 씨 더하기 사 디 더하기 오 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소리지, 그치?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얘가 얼마라는 소리야? 위에서 사니까 얘가 이가 되지. 그럼 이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정답 이분의 얼마 되는? 이런 류의 문제가 돼. 괜찮지? 특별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오백십구 번 가겠습니다. 오백십구 번. 잘 됐다. 우리 어차피 질문이 많지 않으니까 차라리 오늘 교과서를 줄게. 그 교과 숙제로 하자. 오케이? 잘 됐다. 빨리 하고 잠깐만 편집해서 줄게요. 그것만. 오케이? 오백십구 번 갑시다. 이것도 예전에 질문 한번 했던 문제인데 신비가 너무 좋아하는데 역시 신비는 공부를 좋아해. 신비는 공부할 때 제일 좋아해 세상에서. 뭐 한다고?
진짜.
진짜 좋다고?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는데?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 나도? <laughs> 자, 여기까지만 문제 볼게요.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이 일이면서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 에이오비가 있습니다. 보이죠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호 에이비를 몇 등분했다? 이 엔 등분했습니다.
그럼 물어볼까요? <clears throat> 이엔 등분한 거야? 그럼 여기 아, 참 그렇네. 요 조그만 각 하나하나를 찍을 수 있어 없어? 여기 몇 도야? 전체 몇 도? 구십 도를 이엔 등분하면 그 각 하나는 얼마니? 이엔분의 구십 도지. 그럼 각 두 개가 더해지면?
이엔분의 백팔십 도.
그래, 이엔분의 구십 도 곱하기 이가 되겠지? 각 세 개가 합쳐지면?
이엔분의 구십 도 곱하기 삼.
그렇게 되겠지? 이해가요? 그 다음 이제 갑시다. 별거 없죠, 여기까지는? 그 다음 읽겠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때 n이 얼마일 때? 삼일 때. Thank you다. n이 삼일 때 밑줄. n이 삼일 때 밑줄. 어? 그럼 몇 등분 했다는 거야? 여섯 등분 한 거야. 그치? 그치? 그러면 이렇게 조그만 각 하나는, 얘들아, 이 조그만 각 하나는 <clears throat> 얼마가 되는 거야? 전체 몇 도를? 몇 등분 했어? 그럼 요 각 하나는 뭐가 돼야 돼? 육분의 구십 도가 되겠지? 이해가죠? 아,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얘기한 거니? 이렇게 되겠지? 괜찮지 지금? 이런 거야. 이제부터 계속 갑니다. 이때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 피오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개 점을 딱 찍고 부채꼴의 넓이의 차를 확률 변수 x라 그랬어. 그치? 그러면 끝났어. 점을 몇 개 찍을 수 있어? 다섯 개야. 그럼 내가 피원에 있을 때, 피투에 있을 때, 피쓰리에 있을 때, 피포에 있을 때, 피오에 있을 때 찍으라는 소리야. 이해가죠? 그럼 잘 봐. 그림 좀 크게 그릴까? 짜잔. 이렇게 했어. 여기가 피 제로죠? 여기는 P 얼마가 되니? 육이야. 이 가운데 몇 개가 있는 거야? 다섯 개가 있는 거야. 잘 그릴 수 있을까?
아니요.
하나, 둘, 셋, 망했다, 씨. 아, 넷, 아씨, 망했다. 잘 그리고 싶다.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P, 최악이라니 말이 심하네.
너무 최악이야.
삼, 사, 오가 되는 거야. 이거 이해가지? 표정을 다들 풀어. 기분 좋게. 점을 빡 찍어. 예를 들어서 얘를 찍어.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지지. 삼각형 무조건 만들어지지. 그럼 얘랑 얘랑 넓이에 뭘 구하라고? 차. 근데 드는 생각. 이걸 근나, 이걸 근나 넓이의 차는 어떨 것 같아? 같겠지. 그럼 똑같은 게 두 개씩 있겠지. 이해가? 또는 내가 이걸 근나, 이걸 근나도 똑같겠지. 재미난 거. 가운데 거 그리면 넓이의 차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기겠지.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렇게 표를 완성시키라는 소리야. 그럼 갑시다.
짠, 짠. 제일 작은 거부터 가자. 얘들아, 얘부터 갈까요? 얘 보여, 얘, 얘. 얘 넓이 얼마야? 오랜만에 수원, 부채꼴의 넓이는?
삼백육십 도.
야, 너무 초등학스럽다. 수원을 배웠는데 삼백육십 도 쓰고 있으면 내가 그렇잖아.
아, L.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
어?
정리해. 수원, 부채꼴. 첫째, 호의 길이 L은, 이거 문제 바꿔서 호의 길이로 낼 수도 있다. L은 뭐가 되니?
길이.
아, 이거 누가 모르냐고. L이 길이겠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해? 내일 모의고사 아니야?
세타.
R 세타.
알세타. 아,
넓이 S는
그 이분의
이분의 일 알엘이기도 하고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기도 하고.
저게 뭐예요?
R 제곱 세타.
아.
L이 R 세타니까. 괜찮아? 이 정도는 머릿속에 있어야 돼. 수원에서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왜 수학 안 나오지?
모의고사 나온 적 많아. 유월에 나오라, 씨. 괜찮지? 해보자, 그럼. 얘 반지름이 얼마라고 했어, 문제에서? 일이라고 했어. 그럼 얘 넓이 구할 거야? 이 각 하나가 아까 얼마였니? 십이분의 일 파이야? 그럼 얘 넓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 아예 제곱 안 해도 되지. 세타 십이분의 일 파이야. 그럼 얘 이십사분의 일 파이야. 이거 이해가? 그럼 얘들아, 저 반대편의 넓이는 쉽지. 왜? 전체에서 이만큼을 뭐 하면 돼? 빼. 전체는 몇 도니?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지? 그럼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면 전체가 얼마야? 부채꼴 전체 넓이 얼마야?
이분의 사분의 일 파이.
사분의 일 파이가 되죠? 사분의 일 파이는 여섯 배 하면 얼마야? 육십사분의 이십사분의 육 파이지?
예?
아니, 맞추려고 그래, 분모 좀.
아,
이십사분의 육 파이지? 얘는 이십사분의 일 파이지? 그럼 차는?
이십사분의 오.
그래. 첫 번째야. 이걸 근나 이걸 근나 똑같을 거야, 그치? Understand? 아, 그럼 이때 x는 이십사분의 오 파이가 되는 거라고. 괜찮지? 이제 얘를 긋자, 얘를. 보이나?
이거 넓이 구할 거야. 가자. 이분의 일 알제곱 쓸 필요 없고 얘 각이 몇 개 더해져? 얘가 두 개 있는 거지. 몇 분의 몇 파이?
육분의 일.
파이지. 육분의 일 파이지. 그럼 얘는 얼마니? 십이분의 일 파이야. 아까 내가 얘가 전체가 얼마라 그랬어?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파이야. 사분의 일은 십이분의 삼이다. 십이분의 일이다. 그럼 십이분의 이다. 됐어 이제. 그럼 물어보자. 여기 있으면 아까 x값이 얼마라고? 영이지. 똑같잖아 넓이가. 신비야? 아니 가운데 그리면 여기 여기 넓이 똑같잖아. 그럼 차가 얼마겠어? 영이야. 내 그림이 어디가 어때서 지금? 완벽하구만. 그럼 x가 뭐일 때부터 생각해야 돼? 영. 그 다음에 얘가 이십사분의 오, 이십사분의 사지. 이십사분의 사 파이. 마지막 이십사분의 몇 파이? 오 파이. 확률이야. 얘는 다섯 개 점 중에서 오분의 일. 얘 다 몇 개씩 있어? 두 개. 두 개 이렇게 가는 거지. 다시 말해 저거 호의 길이로 바꿔낼 수도 있으니까 호공식도 기억해요. 또 모른다. 이렇게. 그 다음 이어서 가겠습니다. 나 마지막에 이엑스를 구하라고 돼 있어. 이엑스를 구하라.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의미 없네. 분모 얼마로 정리하자? 곱해봐. 이십사분의 팔 약분해. 그냥 쓰자. 이십사분의 팔 파이야. 더하기 곱해봐. 이십사분의 얼마? 십 파이야. 그럼 위에가 이십사분의 얼마? 십팔. 나누기 오 하지? 나누기 오 하지? 그럼 얼마니? 십분의 파이가 되겠지.
왜요?
괜찮아?
왜 그렇게 돼요?
왜 그렇게 되다니? 이 둘 더하면 얼마야?
이십사분의 십팔 파이.
육으로 약분하면. 어? 우리 뭐 틀렸니?
육으로 왜 약분을 해? 이십분의 삼 파이가
이십분의 삼 파이인데?
잘못했대요.
우리 뭐 잘못 썼는데? 잠깐만.
아니, 선생님 저걸 잘못한 거 아니에요? 넓이 빼기.
이거 육분의 일 파이지? 이십사분의 사니까. 이건 얼마야? 아, 여기서 틀렸네.
쌤이 전체에서 뺐어요.
아, 이런 멍청한 경우를 봤나. 아, 주신비. 아, 뭐 틀린 거야, 우리가? 이거 틀린 거지?
몰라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거 이십사분의 일이지?
네.
전체가 이십사분의 사분의 일이면 얼마야? 야, 우리 왜 계산이 안 되냐? 얘 이십사분의 육이잖아.
네.
그럼 이십사분의 오 맞잖아.
아니, 전체, 전체에서
아, 안 뺐네. 빼야 되는데. 이십사분의 오에서 이십사분의 일을 빼야 되는데 안 뺐네.
사분의 육을 진짜 이십사분의 파이가 지금 저거 전체야. 그러니까 지금 구십 도짜리.
그러니까 여기가 이십사분의 일이고 전체에서 얘를 뺀 얘가 이십사분의 오잖아. 둘을 또 빼야 되니까.
저 둘의 차이야.
쏘리. 그럼 얘가 육분의 얼마가 돼? 일이 되고. 여기도 그럼 그렇겠네. 그치?
네.
사과할게. 그럼 여기도 얼마가 나오니? 얘가 십이분의 일 파이가 나오면 얘가 십이분의 일이야?
네. 그러면 십이분의 이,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얘가 삼이지? 십이분의 이지? 십이분의 이에서 이걸 빼는 거지. 십이분의 일이 돼야지. 쏘리. 이해 가지? 내가 전체에서 이걸 뺐어. 저기서 이걸 빼야 되는데. 이해 가요 지금? Sorry sorry.
그러면
Sorry sorry.
문제가 있나?
Sorry sorry. 차이를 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십이분의 일 파이. 얼마다? 십이분의 일 파이. 이게 얼마니? 이십사분의 사 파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치? 괜찮나요 지금? 오케이. 그럼 여기 마지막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바로 가자. 분모 어차피 얼마? 오 곱하면 얼마야? 육분의 일 파이. 얘 육분의 일이지. 얘 만나면 얼마야?
삼분의
육분의 이 파이지. 그럼 얘가 육분의 삼이지? 이분의 일이지? 오 만나면 얼마다? 십분의 일 파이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지 얘들아? 내가 여기에서 전체에서 이것만 뺀 거야. 여기서 이걸 빼야 되는데. 그치? 오케이.
한 번 더 빼야 돼?
그치? 그러니까 얘를 구했지. 전체를 구했지. 그럼 전체에서 이걸 뺀 나머지를 구해서 거기서 얘를 빼야 되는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갑시다. 오백이십 번. 이거 기억나나, 이 문제?
네.
기억나? 이게 두 가지 패턴이 있었어요. 변수가 같은 게 있었고요. 혹은 확률 같은 게 있었어.
X.
좀 이상하게 하는데. <laughs> 다시 말해. 분포표가 몇 개 주어지니?
네?
분포표가 몇 개 주어져요? 두 개 주어져. 변수가 같은 패턴이 있고 확률이 같은 패턴이 있다. 얘는 변수가 같아, 확률이 같아? 그럼 내가 그때 뭐라고 필기했는지 아니?
확률. 네.
뭐라고 필기했게? 마더텅 할 때.
N
변수의 관계를 따지는 거야. 이해가지? 확률이 똑같으면 변수의 관계를 따지는 거야. 봐봐. x가 일일 때 확률과 y가 십일일 때 확률이 같지? x가 이일 때 확률과 y가 이십일일 때 확률이 같지? 삼, 사, 삼십일, 사십일 다 마찬가지지? 그럼 x와 y의 관계성이 보여. 일이 십일이 되고 이가 이십일이 되고 삼이 삼십일이 되고 사가 사십일이 됐지? 그 말은 뭐야? y라는 아이는
십 엑스.
십 엑스 플러스 일을 하란 소리입니다. 괜찮아요? 그치. 다시 말해 확률이 같으면, 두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이 같으면 변수의 관계성을 봐달라는 겁니다. 괜찮아요 지금? 아, 그럼 이제 거기 힌트가 있어. 이엑스가 문제에서 얼마라고 줘? 이. 이엑스 제곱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주니? 오. 이 둘을 보자마자 느낌이 들지? x에 뭘 구하라는 것 같아? 분산이지. 그러면 x의 분산이 그냥 보이지? 제곱의 평균 얼마? 오. 빼기 평균의 제곱하면 얼마? 사가 돼야지. 나 뭐 한 거야? 아, 컨디션 많이 안 좋네? <laughs> 오 더하기 얼마 해야 돼? 사를, 사를 제곱하고 있어.
오백.
뭐야 이거 왜 바뀌었어? 얼마야? 일이야. 집에 일찍 가자 오늘. 이해 가죠 지금? 그럼 얘 누구에 대한 정보입니까? X. 그럼 나 이제 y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바로 가자. 따라서. 내가 구할 건 첫 번째 이와이입니다. 우리 아까 관계성 봤지? 그럼 이하고 십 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렇게 돼. <laughs> 그러면 얼마 나오고 십 나오고 이 엑스 되고 플러스 일이죠? 문제에서 이엑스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얼마다? 이십일이 되고. 그 다음에 브이와이도 갈까요? 그럼 V에 또 십 엑스 플러스 일이지? 분산의 변형이면 십을 뭐에? 제곱해서 백을 쓰고 브이엑스를 쓰겠지. 일은 써, 안 써? 안 씁니다. 근데 브이엑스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그대로 얼마가 된다? 백이 되겠지. 그래서 문제에선 둘을 뭐 하는 거니까 더하면 얼마? 백이십일이 됩니다. 왜 이렇게 적어 문제가?
굿.
자, 뒤에 있는 문제 풀고 내가 교과서를 줄게요.
뒤에는 문제요?
아니 아니 숙제 지금 하고 있으면 쌤이 교과서를 주겠다고. 오케이.
음.
이해가지? 다음 시간부터 숙제 좀 많이 내자 더. 자, 숙제 체크합시다.
잠시만요.
오 단원, 오 단원. 센 오 단원 오답 정리해요. 그 다음에 마더텅 갑시다.
자, 마더텅 보면 거기 이산확률 변수라고 되어 있고요. 뒤에 넘기면 페이지 얘기해 줄게.
쪽이에요.
여기 역시나 경찰대 사관학교 이백십삼부터 왜 이렇게 적니?
안 적은데요?
어?
안 적은데요?
이백십칠 조까지잖아.
네. 저 사전짜리 그러는데. 사 점짜리 아니에요?
사 점 빼고 해, 그러면. 대신에 교과서를 풀게. 내신 때니까. 내신 때니까. 오케이?
근데 사 점짜리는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우리가 모의고사를 풀었기 때문에 사관학교를 직접 내는 학교는 거의 없어서. 오케이. 잠깐만 있어. 지금 숙제하고 있어. 선생님 교과서 갖다 줄게.
아니, 저희 바로 가요?
아니요.
언제 가요?
사십오 분.